자, 이십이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해봅시다. 자, 이십이 번에 주제는 뭐냐면 학습이, 학습에 대한 문화적 영향. 이제 우리가, 우리의 학습에 문화가 영향을 미친다는 거야. 자, 요, 지금 약간 보라색 비슷하게 된 표현들이 빈칸으로 굉장히 중요한 파트들이야, 앞으로. 자, learners function. 학습자들은 기능한다. within이 안에서 하냐? 복잡한 발달적, 인지적, 신체적, 사회적, 문화적 시스템 안에서. 학습 이 안에서 기능을 한다고. 자, research and theory from diverse fields. 자, 여기가 이를 수식하니까 다양한 분야로부터의 연구와 이론이 have contributed to, to가 에지 어디 어디에 기여했다. 어디에 기여했대? An evolving understanding. 점점 발전하는 이해에 기여했다. 자, 근데 이게 이해를 수식하는 동격이란 말이야. 자, 이거 which로 쓰면 틀리는 게 which는 안 돼. 자, 어떤 이해에 기여했대? 자, all learners, 모든 학습자들이 grow and learn, 자라고 배운다는 그런 이해. 어디 안에서? Culturally defined ways, 문화적으로 정의된 방식으로. 그 다음에 culturally defined context, 문화적으로 정의된 어떤 상황 안에서. 이건 안에서가 나왔지? 문화적으로 정의된 상황 안에서 문화적으로 정의된, 정의된 방식으로 자라고 배운다 라는 그런 점점 발전하는 이해에 기여해왔다. 자, while, 자, 이게 반면에 인간이 share, 공유하는 반면에 basic brain structures and processes, 기본적인 뇌의 구조와 처리 과정을 공유하는 반면에, 다 똑같다는 거야, 인간이. 이건 공유해, 똑같아. 자, 뿐만 아니라 어, 뭐를 공유해? Fundamental experience, 기본적인 경험을 공유하는 반면에, 이 공유하다 목적어가 얘도 기고 얘도 기고 얘도 기요. 몇 가지가 목적어요. 자, 뭐와 같은, 여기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경험을 수식해. Such as가 뭐뭐 같은 경험 아니야. 뭐와 같은 relations with family, 가족과의 관계와 같은 age related stage, 나이에, 나이와 관련된 발달 단계와 같은, 그리고 many more, 훨씬 더 많은 것과 같은 그러한 기본적인 경험을 공유하는 반면에, 자, each of these phenomena. 자, 여기가 이렇게 수식해서 여기 주어가 is인데 저기 each인데 여기 each는 단수야. 그래서 이 is가 되게 중요해. phenomena는 phenomenon에서 non의 복수형이야, 이거.
어. 자, is 조심해야 돼, 문법. 자, 이러한 현상의 각각은, 이러한 현상을 쭉 했잖아. 이런 거. Is shaped, 만들어진다. By가 의해 아니야? An individual's precise experience. 뭐에 의해? 개인의 정확한 경험에 의해. 이런 것도 낼 수 있어. 어, 가로로. 개인의 정확한 경험에 의해. 문화마다 다르니까 경험이 다를 거 아니야. 자, learning, 학습은 does not happen, 일어나지 않는다. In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For all people, 모든 사람에게. Because, 왜냐하면 cultural influences, 문화적인 영향이 are influential, 영향을 미치는 이야, 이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언제부터? From the beginning, 시작부터. 뭐의? 삶의. 자, these ideas, 이러한 생각은 해서 얘가 주어요. 그러니까 복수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have가 맞고, 그 다음에 태도 기억해야 돼. 수동태 have been 피피는 수동이잖아. 그지? 이러한 생각은 지지받아 왔다는데 여기가 이제 주어를 수식하지? 뭐 얽혀 있음, 뒤얽혀 있음, 학습과 문화의 이렇게 되지. 여기가 수식하니까 학습과 문화의 뒤얽혀 있음에 대한 이러한 생각은 have been supported, 지지받아왔다. 뭐에 의해? By research, 연구에 의해서 지지받아왔다. 자, 이거 one에 대한이거든. 뭐에 대한 연구야? 많은 측면에 대한 연구에 의해서. 자, 어떤 측면? 학습과 발달의, 학습과 발달의 많은 측면에 대한 연구에 의해서 지지받아왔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이런 부분은 진짜 빈칸으로 굉장히 좋아요. 이게 영어 제목이야. This idea, 잠깐만. The Interweaving of in, 자, Learning and Culture. 이것도 영어 제목을 그대로 써도 돼, 이거. 이 부분. Interviewing, intertwining. Sorry. 자, 그 다음에 놀이가 아이들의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 영향. 여기는 놀이가 아이들의 발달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주제문이야. In children too, play has important functions during development. 자, 아이들에서도 역시 놀이가 중요한 functions, 기능을 한다. 이런 뜻이야. 발달 동안에. 자, 해볼게. Animals, 동물들은 에, 이게 뿐만 아니라 아니야. 이게 거꾸로 아니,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은 종사한다. engage니 종사하다야. 놀이 활동에. In animals, 동물에서 play has long been seen. 어, play는 오랫동안 보여져 왔다. 여기도 태가 지금 수동이지? Have been 피피로 보여져 왔다. 뭐로써?
아, 하나의 방식으로서. 자, 여기까지가 여기까지를 수식해요. 어떤 방식? 기술과 행동을 배우고 연습하는. of ing가 뭐뭐 하는인데 이 ing가 두 개예요. 병렬이란 말이야. 문법을 알고 있어야 되잖아. 이게 목적어야, 공통의. 기술과 행동을 배우고 연습하는 방법으로서 보여줘 왔다. 자, 근데 어떤 행동이야? That are necessary for future survival. 미래의 생존을 위해 필요한 기술과 행동을 배우고 연습하는. 자, in children, 아이에게서, 아이들에게서도 역시 놀이는 has important function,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 During development, 발달 동안. 자, from its earliest beginning, 아주 초창기라고 합시다. Earliest beginning, 초창기부터 더 in infancy, 이게 유아기거든. 유아기에 play is a way, 놀이는 방법이다. 어떤 방법? 여기가 여기까지가 수식이지. 어떤 방법이야? 아이들이 배우는 세상에 대하여 그리고 그들의 위치에 대하여 그 세상 안에서의 <coughs> about에 걸리는 게 두 개야. 여기 그 안에서의 세상과 세상과 그 안에서의 위치에 대하여 아이들이 배우는 방식이다. 자, in which가 원래 누가 바뀐 거냐면 이게 how가 바뀐 건데 알다시피 어, way랑 which는 같이 못 쓰잖아. 그치? 근데 how를 두 자로 하면 in which란 말이야, 이게. 요건 맞는 거야. in이 빠지면 안 돼, 알았지? 여기 잘 외워둬. 자, children's play. 자, 아이들의 놀이는 serve as가 뭐뭐로 역할을 하다야. Training ground. 훈련소, 훈련 장소로서의 역할을 한다. 뭘 위한? Developing physical abilities. 자, 그 신체적인 능력을 개발하기 위한 훈련 장소로서의 역할을 한다. 자, skills. 자, 즉 기술들 하고 어떤 기술? 걷는 것, 뛰는 것, jumping하는 것과 같은 기술 수식하지. 그 다음에 다시 that are necessary for everyday living. 여기도 기술 수식하는 표현이야. 그러니까 일상의 삶에 삶을 위해 필요한 이렇게 되지. 일상의 삶을 위해 필요한 기술. 자, 그래서 여기 기술들이 선행사이기 때문에 are가 맞아. 음, 조심하고 수일치. 자, play는 또한 허락한다. 자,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선생님 엄청 했지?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절대 잊으면 안 돼. 놀이는 또한 허락한다. 누가 뭐 하도록이야. 놀이는 또한 허락한다. 아이가 시도하도록, 배우도록. 그럼 얘가 를 하냐? 사회적인 행동을. 그리고 또 뭐 하도록? 또 부정사 있지. 습득하도록. 가치와 인격 특성을. 여기까지가 그리지. 가치와 인격 특성을 습득하도록 도와준다. 허락한다. 자, 어떤 특성이야? That will be important. 중요할 in adulthood. 여기까지가 수식이네. 성인기에. 성인기에 중요하게 될 인격 특성 또는 가치관을 습득하도록 허락한다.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예를 들어, they learn, 아이들은 배운다. How to compete and cooperate with others. 이게 뭔 말하는 방법 아니냐. 싸우고 협력하는 방법을 배운다. 다른 사람들과. 그리고 뭐 하는 방법? 이끌고 따라가는 방법을 배운다. 그리고 결정하는 방법을 배운다. 등등등. 이렇게 되지. learn의 목적어가 이게 일이고 이게 이고 음, 여기가 삼이네. 그죠? 이게 사. 자, 여기까지. 자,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주제가 뭐냐면 전통적인 직업의 손실이 새로운 직업의 생성을 유발할 수 있다. 이게 원래 직업이 손실이 나쁜 거 아니야. 근데 이 손실로 인해서 새로운 직업이 나온다는 거야. 첫 문장이 주제문이야. 자, 손실은, 자, loss는 many traditional jobs. 자, 수식이잖아. 많은 전통적인 직업의 손실은. 자, 여기 어디부터 어디까지? 모든 것에서의 예술부터 뭐야? 의료까지. 예술부터 의료까지의 여기가 이렇게 수식이에요. 모든 것에서의 전통적인 직업의 뭐 손실이 will partly be offset. 부분적으로 상쇄될 것이다. 뭐에 의해서? The creation, 창조에 의해 of new human jobs. 새로운 인간 일자리의 창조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게 없어지는데 새로운 일자리가 또 생긴다는 거야. 그로 인해서. Primary care doctors. 자, 일 차 진료 의사들은 어디까지가 수식이에요? Who focus on diagnosing known disease. 그 다음에 and familiar 여기까지네. 굉장히 길지? 자, 이제 일 차 진료 의사인데 누구야? 집중하는. 이게 진단하는데 이게 목적어야. 알려진 질병을 진단하는 데에 집중하는 이러한 의사들. 그리고 여기 아이엔지가 또 있지? 여기랑 여기랑 이 애에 걸린단 말이야. 친숙한 치료를 주는 거에 집중하는 일 차 진료 의사들이 will probably be replaced. 아마도 대체될 것이다. 자, 수동태 be 플러스 피피니까 기억하고 by가 의해 아니요. 에이아이 닥터에 의해. But 그러나 자, 여기까지는 나쁜 얘기인데 다시 좋은 얘기로 할게요. 정확히 자, 접속사 들어갔지? 뭐 때문에? 아, 전치사구나. Sorry. Because of까지. 그 때문에 there will be much more money. 훨씬 더 많은 돈이 있게 될 것이다. 그지? 여기까지가 수식이닌겨. 그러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서 여기까지. 인간 닥터와 실험실 조교에게 지불하는 더 많은 돈이 있게 될 거래.
여기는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저기 닥터하고 assistant 수식이. 근데 뭐 하는 뭐 하는 의사와 조교냐면 groundbreaking, 획기적인 연구를 하는, 그리고 여기가 목적어 두 개지. 새로운 약과 수술적인 절차를 개발하는 인간 의사와 실험실 조교에게 지불하는, 됐지? 훨씬 더 많은 돈이 있게 될 것이다. 에이아이 might help. 에이아이는 도와줄 수 있다. 만드는 걸. 자, help는 목적어를 원형으로 취하지. 물론 to create도 됩니다. ing는 안 돼. 여기. 자, 에이아이는 도와줄 수 있다. 만드는 걸. 새로운 human jobs. 인간의 일자리를. In another way. 다른 방식으로 하면 이게 두 번째 나오는 거지. Instead of가 뭐뭐 대신 아니야. 자, humans competing with 자, 그 with 에이아이. 이게 동명사야. 이게 의미상의 주어. 인간이 에이아이와 경쟁하는 대신에, 이거 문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데 선생님 표시 안 하네요. 표시해놔. 인간이 에이아이와 경쟁하는 대신에 그들은 focus on, 집중할 수 있다. 어디에? 서비스하고 에이아이를 사용하는데. 서비스하고 에이아이를 사용하는데. 자, on에 걸린 ing가 몇 개입니까? 두 개로 동명사 두 개야. 물론 여기가 더 중요하지, 시험. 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집중할 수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 the replacement of human pilot. 인간 파일럿의 대체는 뭐에 의한? 드론에 의한. 드론에 의한 인간 파일럿의 대체는, 대체는 has eliminated. 어? 제거했다. 일부 일자리를. 그러나 만들었다. 이렇게. Many new opportunities. 많은 새로운 기회를. 어디에서? 관리에서, 정비라고 해도 돼. 정비 관리야. 정비 관리에서, 그 다음에 원격, 원격 통제에서, 데이터 분석에서, 사이버 보안에서 다 걸리죠. 여기까지. 에서의, 여기까지 수식. 새로운 기, 많은 새로운 기회를 만들었다. 이렇게. 자, 여기도 알고 있어야 되네. 이게 has의 주어가 누구니? 여기도 replacement야. 그러니까 여기도 문법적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도 문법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 하지만 여기도 문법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번 강의의 마지막. 자, 이렇게. The graph above. 자, 위의 그래프는 shows, 보여준다. The final energy consumption. 최종 에너지 소비를. 이게 뭘 위한이거든? 실내 냉방을 위한이 맞지, 이게? 위한 소비.
뭐, 로야, 이게. 나라나 지역별로, 로. 그지? 이천십육 년에. The global final energy consumption. 지구의 최종 에너지 소비는 뭘 위한? 아까 이렇게 했지? 실내 냉방을 위한. Was over three times larger. 세 배 더 컸다. 세 배 더 컸다. 이게 배수잖아. 세 배 더 컸다. 이천십육 년에 천구백구십 년에 보다. 이게 이때 강조용법이야, 이거. 미국이었다. 이렇게 되지. 뭐 한 것은 at the largest final energy consumption. 가장 큰 최종 에너지 소비를 가진 것은. 자, 컴마 뒤에 which 이거 that으로 못 바꾸지? 계속적용법은. 자, 그것은 이, 어, 저기, amount가 얼마 얼마에 이르다라는 뜻이야. 뭐야? 육백십육 테라와트에 이른다. 그것은 육백십육 테라와트에 이른다. The combined amount of the final energy consumption. 자, 최종 에너지 소비의 결합된 양은 누구와? 어, 이유와 중동과 일본의 여기까지네. Of가. 여기에 다 걸려. 그러니까 일본과 중동과 유럽 연합의 최종 에너지 소비에 합쳐진 양이 was less than 더 작았다야. 이 양이 주어라. 여기 단수야. 뭐보다? 중국의 최종 에너지 소비의 양보다. 이렇게 되지. 중국의 최종 에너지 소비의 양보다 작았대. 자, 그 차이는 하고 뭐와 뭐 사이에 여기까지네. 여기까지가 수식이네. 주어. 그 양 사이인데 다시 여기까지지. 인도와 남한의 최종 에너지 소비 사이의 양의 차이 이렇게 되지. 차이는 오십 테라와트였다. 자, Indonesia's final energy consumption은 인도네시아의 최종 에너지 소비는 was the smallest, 가장 작았다. Among the countries and regions above, 위의 국가와 지역 사이에서. 이 total이 총 어디 어디에 이르다야. 근데 이게 분사구문이란 말이야. ing 꼭 기억해야 돼. 문법적으로 총 이십오 테라와트에 이르면서 컴마 뒤에 ing가 선생님이 뭐뭐 하면서라 했잖아요. 자, 이렇게. 자, 여기까지입니다.